여기는 노바.
적 병력이 이 중앙거리를 따라 내려오고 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또 한 가지, 우리를 지원할 자치령 함대를 불렀어. 다만 도착하는데 시간이 좀 걸릴 거요. 함대가 도착하면 아군 전투 순양함들이 달다림을 손쉽게 격파할 수 있을 거요. 그때까진 당신만의 함대를 구축해도 좋소.
이미 계획을 세워두었습니다. 먼저 융합로를 건설해야 합니다. 아시겠지만 함선 생산에는 엄청난 자원이 필요할 겁니다.
그 정도 투자 없이 알라라크에게 승리할 거란 생각은 하지도 않았어.
완성.
할 수 있어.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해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무슨 일이죠?
상황은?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광물이
갑니다. 간다고요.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해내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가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듣고 있음. 상황은?
달다림 불멸자들이 우리 위치로 접근하고 저지하지 않으면 아군 병력이 큰 타격을 받을 거요.
제게 맡기십시오.
일인가요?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붙어볼까요, 송이?
무슨 일이죠?
골리앗 가도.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계속하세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반드시 해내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프로답게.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알겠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상황은 잘 들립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여긴 못 지켰는데요.
확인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사령부
이번엔 확실하겠지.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예, 대장. 뭔 일 있어요?
상황.
인류의 수호자에게 측면 쪽 거리의 방어를 강화하라고 지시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탈다림이 조만간 이 지역을 공격할 것 같소. 이쪽을 지원해주면 고맙겠어, 노바.
그쪽으로 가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스캔에 따르면 탈다림 공호 포격기들이 왼쪽에 집결하고 있습니다. 곧 공격해올 겁니다.
내가 저지하지. 고마워라, 이걸.
프로답게. 방금 뭐라고 하셨죠? 확인했습니다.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알겠습니다.
보급고가 부족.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확인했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명령대로. 상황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장난 아닙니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반드시 해내죠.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전투를 시작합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명령대로.
탈다림의 공격이 거세지고 있어. 외곽 방어선에 증원군을 상주시키지 않으면 방어선이 뚫리고 말 거요. 방어선이 무너지면 프로토스 공격 병력이 서로 합류하게 될 거고 버거운 전투가 펼쳐질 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뿐 아니라 이 근방에 있는 자치령 연구소도 파괴될 겁니다. 최근 혁신적인 발명을 눈앞에 두고 있었다던데 말이죠.
최선을 다해 지켜볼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안 좋은 일인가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안 되겠는데요.
조심하십시오, 노바. 저 공허 포격기들이 오른쪽에서 추가로 접근하고 있습니다.
노바, 왜 이 벌레들을 돕는 거지?
이 사람들은 아무 죄도 없어. 당신도 알고 있잖아. 신경 쓰지 않을 뿐이지.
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프로답게.
내 지시를 따라.
노바, 자치령 함대 첫 번째 소함대가 도착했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어 지원을 시작할 거요. 우리의 고르곤급 전투 순양함은 거세게 저항하는 적들을 제압하는 데 특히 효과적이요. 신호를 주면 전투 순양함에 명령을 내려 공격을 개시하겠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말씀해 주십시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내 지시를 따라. 조종 대상이 쓰러졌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준비 끝났습니다.
비행 경로 설정. 부르셨나요?
몸이 안 좋은 일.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핵미사일이 준비됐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여기는 다시 말씀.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무슨 일이죠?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전원 전투 위치로. 어렵지 않죠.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불멸자 부대가 우리 기지의 중앙 입구 쪽으로 접근 중이요.
보급고가
노바, 가능하면 고르곤을 출격시키시오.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일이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이죠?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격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출동 준비 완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대로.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한판 붙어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장난 아닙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몸이 준비 끝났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건설로봇. 갑니다. 간다고요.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뭔 일 있어요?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장난 아닙니다.
여기는 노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상황은?
장난 아닙니다.
출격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한판 붙어볼까?
보급고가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골리앗 가도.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골리앗 가도.
출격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확인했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여기는 노바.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갑니다. 간다고요.
업그레이드 완료.
장난 아닙니다. 장난 아닙니다.
조심하십시오. 분노 수호자들이 왼쪽에서 다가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부르셨나요?
여기는 노바. 확인했습니다.
뭔 일 있어요?
상황은?
해방의 시간이 왔습니다.
골리앗 가도.
준비 끝났습니다.
여기 지원이 필요하다.
듣고 있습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알겠습니다.
말씀하십시오. 잘 못 들었습니다. 할 수 있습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상황은? 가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장난 아닙니다.
여기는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안 좋은 일인가요? 네. 예.
방금 뭐라고 하셨죠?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골리앗 가도.
또 다른 분노 수호자들이 아군 병력을 공격하려고 움직이고 있어.
에이, 깜짝이야.
장난 아닙니다. 준비 끝났습니다.
확인했습니다.
무슨 일이죠?
방금 뭐라고 하셨죠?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아, 사령관님.
여기는 노바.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내 지시를 따라라.
나머지 자치령 함대 함선들이 이곳에 도착했습니다, 황제님.
드디어 취약한 방어선을 함대로 보강하시오. 더불어 데이비스 장군을 구금실로 이송하시오. 무슨 일이 있어도 철저히 감시해야 하오.
물론이죠. 그렇게 하겠습니다.
안 좋은 일인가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반드시 해내죠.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알겠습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예, 안 좋은 일인가요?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명령대로.
계속하세요. 안 좋은 일인가요? 뭔 일 있어요? 네.
또 한 번 군주 알라라크님의 뜻을 거역하다니. 테란 치고도 지독하게 어리석군.
진아라? 아무래도 알라라크가 직접 나서진 않을 모양이군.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몸이 근질근질합니다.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말씀하십시오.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여기는 노바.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진아라를 완전히 물리친 건가?
아닐 겁니다. 어쨌든 탈다림 공격은 계속 이어지고 있군요. 싸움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무슨 일이죠? 그렇게 하죠.
상황은?
안 좋은 일인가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업그레이드 완료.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해방이 필요하신가요?
상황은?
주목!
여기는 노바.
듣고 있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골리앗 가도.
시키면 해야죠. 여긴 못 지켰는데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듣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계속하세요.
여기는 노바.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예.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장난 아닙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내 지시를 따라. 지금부터 내가 명령한다.
지금부터 내가 명령한다.
전투 위치로. 부르셨나요?
다음은 누구니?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다수의 탈다림 공호 포격기가 우리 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내가 처리하지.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수행할 수 없습니다. 보급품이 한도에 도달했습니다.
야, 야근이다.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싹 쓸어버릴 시간이야. 상황은 잘 들립니다.
장난 아닙니다.
대응 사격을 실시합니다.
명대로. 여기는 노바.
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장난 아닙니다.
업그레이드. 핵미사일이 준비되었습니다.
끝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예, 예, 대장.
상황은 반드시.
후방 지원 대기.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장난 아닙니다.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게 알라라크님께서 내게 내린 시험, 난 실패하지 않으리라.
신하라가 남은 죽음의 함대를 모두 이끌고 접근하고 있습니다, 노바.
이제 끝을 볼 시간이야. 내가 죽든 저쪽이 죽든.
방금 뭐라고 하셨죠? 잘 들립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상황은 이동 중.
출격 준비 완료.
여기는 노바. 가고 있습니다. 이동 중.
탈다림은 엄청난 타격을 받았습니다. 패배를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우리 쪽 피해 역시 만만치 않았소. 함선들을 소환하시오. 코랄로 돌아가야 하오.
함선 하나가 응답하지 않습니다. 메두사. 데이비스가 억류되어 있는 함선입니다.
제 스캔에 따르면 메두사는 이미 궤도를 떠났습니다.
결국 달아나 버렸군. 함선으로 돌아가시오, 노바. 논의해야 할 게 많소.